제가 이번 사태를 지켜보면서 나름대로 이제 여러 가지 생각도 좀 하고 또 정리를 해봤는데요. 여러분, 그 조선 말기 때 우리나라를 을사조약을 맺은 그 을사오적신이 있지요. 있습니까? 없습니까?
예.
을사오적신이 우리나라 대표적인 매국노들이지요. 그런데 21세기 최첨단을 걷고 있는 우리나라에도 오적신이 있습니다. 국민주권 팔아먹은 부정선거 오적신, 이명박근혜, 원세훈, 또 누구죠? 김용판, 김무성, 권영세, 이 다섯 사람, 어떻게 보면 그 이명박근혜는 한 사람이라고 치고 이 사람들은 국민주권 팔아먹은 부정선거 오적신입니다.
벌써!
여러분, 시골에 가면은 어느 한 사람이 똥개를 키우고 있는데 그 시장에 마침 그 장날이 서가지고 그 장날에 이 사람이 똥개를 키우는 사람이 그 얘기를 들으니까 그 장날에 굉장히 좋은 물건을 싸게 판다는 그러한 소문을 듣고 이 사람이 그 똥개를 들고 그 시장에 갔습니다.
이명박근혜!
그 물건을 싸게 사기 위해서 가서 봤더니 많은 사람들이 줄을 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 물건을 어떻게 하면 내가 빨리 살 수 있을까 나름대로 연구를 했습니다. 그런데 자기 차례까지 도저히 올 것 같지가 않은 거죠. 이 사람이 머리를 쓴 게 그 똥개 목줄을 갖다 풀어놓은 겁니다. 똥개 목줄을 풀어놓으니까 똥개가 거기 줄 서 있는 사람들을 갖다 물거나 짚거나 해가지고 그 물건을 못 사게 만들어 놓고 결국 그 똥개 주인이 그 물건을 샀습니다. 똥개 주인한테 문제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똥개가 문제가 아니라 그 똥개의 주인, 목줄을 풀어놓은 그 주인이 문제지요. 우리나라의 현실이 그렇습니다. 또 한 가지는요, 죽을 병 걸린 사람이 암이 걸려가지고 병원에 갔습니다. 근데 병원에서 그 의사가 마침 여자입니다. 그래서 그 의사 보고, 의사님, 박사님, 제발 내가 지금 암에 걸려서 죽게 생겼으니까 제발 나 좀 살려주십시오라고 몇 차례 얘기를 해도 듣지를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얘기를 했더니 그 의사가 마지못해 한 짓이 뭐냐? 암에 걸린 그 사람한테 메스를 갖다가 던져주고 당신 스스로 배를 째서 암을 갖다가 도려내고 스스로 살아라 라고 메스를 던져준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겠습니까?
박근혜!
그 사람 스스로 배를 째고 자기 그 암을 갖다가 도려낼 수 있습니까? 그러한 일들이 지금 우리나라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너무나 어이가 없고 진짜 할 말이 없게 만드는 그런 시대지요. 또 한 가지 문제는 좀 이제 오래된 문제인데요. 5.16 군사 쿠데타인지 또 혁명인지 바로 그 직전에 있었던 얘기입니다. 어느 한 가정에 10명의 그 자녀가 있는데 아버지하고 어머님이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장남이 있었는데 이 장남이 자기 그 동생들 10명의 그, 이제 자기까지 10명이죠. 10명의 그 자기 그 동생들하고 어떻게 해서 살아남을까 연구를 했는데 아버지하고 어머니가 재산으로 물려준 게 3만 원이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 3만 원이면 결코 적은 돈도 아니겠죠. 그러나 10명의 형제가 먹고 살기 위해서는 1년 내지 2년이면 그 돈은 바닥이 납니다. 그래서 이 장남이 생각한 것이 그 3만 원 가지고 우리가 우리 가족이 살 길은 땅을 사가지고 굴뚝도 세워야 되고 우리가 농사를 짓지 않으면은 우리 가정은 도저히 살아갈 수가 없다 해가지고 그 장남이 그 3만 원 가지고 땅을 사고 굴뚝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 가정에 둘째 차남이 그 말에 동의를 안 했습니다. 왜 동의를 안 했냐면은 당장 우리가 지금 그 죽이라도 먹어야 되는데 죽도 못 먹고 그 돈 갖고 다 땅을 사면 어떡하냐. 우리도 당장 먹고 살아야 될 게 있어야 될 거 아니냐. 그렇게 우겼지요. 그런데 장남이 차남의 말을 무시하고 끝까지 땅을 사가지고 농사를 짓기 시작했습니다. 동생들 달래가면서 농사를 짓기 시작했지요. 그 차남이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장남이 영 마음에 들질 않거든요. 그래서 차남이 선택한 방법이 무기를 앞세워가지고 그 장남을 끌어내리고 지가 그 집의 장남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느덧 가을이 돼서 보니까 정말로 땅에서 곡식이 자라고 과일이 자라고 자기네 10명의 형제들이 먹고 살기에 충분하기 시작한 것이죠. 결국 그 가정을 일으킨 사람이 누굽니까? 차남입니까? 장남입니까? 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차남이 잘해서 그 가정을 일으켜 세웠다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것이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거는 장남이 자기네 그 형제들을 위해서 오랫동안 준비하고 올라온 것이요. 다 계획을 세워가지고 땅을 사고 농사를 짓고 개간을 해서 씨를 뿌리고 했던 것이죠. 거기에 대해서 열매를 맺은 것인데 많은 사람들은, 적지 않은 사람들이 장남의 공로는 전혀 생각하지 않고 차남이 잘한 것이라고 지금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처음에 마이크 잡을 때 아까 부정선거 오적심 얘기했는데요. 지금 저거 새누리당과 박근혜 씨가 하는 걸 가만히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일제시대 때 친일파들의 한 행동하고 너무나 똑같습니다. 만행을 저질러 놓고요. 그 만행이 전 세계에 다 드러났는데도 불구하고 자기네들은 전혀 그런 일 한 일이 없다. 저거는 일부 개인이 알아서 한 것이지 우리 관, 우리 정부가 절대로 거기에 관여해서 한 일이 없다. 끝끝내 오리발 내미는 것이죠. 지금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끝끝내 오리발입니다. 우리나라 국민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끝내 안 했다고 저 되지도 않는 거짓말을 하고. 그래서 우리나라가 제대로 서기 위해선 이 무더위에 이열치열 더운데도 불구하고 촛불을 밝히는 여러분들이야말로 정말 더욱더 건강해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이 건강해야 또 이 나라의 민주주의가 더욱더 건강해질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감사합니다.